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19TOTY 네이마르입니다. 팀을 리빌딩하기 전까지 좀 사용을 했는데 TT 손흥민 7카를 사용하다가 네이마르로 바꾸고 거의 2개월가량 사용한 것 같네요. TT 네이마르도 사용해보고 농협 네이마르 은카도 사용해본 저로서는 2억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충분히 값어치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많이 사용하던 농협 시즌과 TT 시즌보다 몸싸움이 조금 좋은 게 느껴지긴 합니다만 여전히 몸싸움이 약한 편입니다. 그리고 급여도 20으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고 가격도 만만치 않은 2억 근처의 가격이죠. 그럼에도 상위 랭킹에서 자주 보이는 네이마르는 지금 영상에 나오듯 드리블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 두 장면을 보고 저도 놀랬던 기억이 나는데 잠깐만 보고 가시죠. 와, 오늘 네이마르 드리블 미쳤다. <laughs> 이런 식으로 급제동이나 빠르게 방향 전환하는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드리블도 짧게 짧게 칠 수 있고 역시나 양발 어느 위치에서든 위협적인 슈팅이 가능합니다. 저는 대부분 LW나 LM에 놓고 사용을 했습니다. 크로스도 굉장히 준수하고 왼발 약발 슈팅도 약발 신경 쓰지 않고 때려도 될 만큼 괜찮은 편입니다. 드리블 체감이나 빠른 방향 전환이 되는 양발 선수, 게다가 속도감까지 좋으니까 드리블을 통한 심리전을 활용해서 측면에서 이제 크로스와 ZS를 통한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네이마르나 메시 같은 선수들을 쓸 때 좋은 점이 자주 사용하는 힐 플릭 개인기를 사용할 때 가속도가 굉장히 잘 붙어서 컨트롤하기가 편합니다. 급여에 부담이 없다면 19TOTY 네이마르 정말 좋은 선택이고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측면에 음바페를 써야 하냐 네이마르를 써야 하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음바페와 네이마르 둘 다 너무 좋아서 뭐가 더 좋다라고 하긴 힘듭니다. 결국 취향 차이인데요. 네이마르는 세밀하게 좀 드리블 치는 걸 즐기시고 양발의 이점을 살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네이마르를 사용하시고, 음바페의 경우는 정말 침투하는 움직임이 좋다고 느껴졌고요. 특히 로빙 스루나 스루패스 받을 때 속력은 두말할 것 없이 빠르고 게다가 몸싸움도 굉장히 잘 버텨주는 편이라서 초보분들에게 음바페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바페의 약발은 네이마르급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둘 다 썼을 때 장점, 단점이 있겠죠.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실수로 때렸는데 들어갈 뻔했네. 이번 판 터닝슛에 뭐가 있는데? 아우, 네이마르 헤딩.
와, 네이마르. 네이마르 들어오고 아주. 김민짜이. 오케이. 아, 엄청 위험했네요. 토바란이라서 막은 듯. 노파울이야? 와, 디디슛 왜 이렇게 잘 나갔어 이번에? 오케이! 세기골 좋아요. 내 100개. 아, 골 넣어도 기쁘지가 않다.
산우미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부러 니어로 때렸어요. 90분. CE 드리블 느그마르 예라 이 새끼야. 아, 네이마르 좋았다. 간단하다잉. 오케이. 여러분, 디디. 와우! 네이마르. 오케이. 천천히. 와! 디디씨 뭐야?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